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닭띠들의 말년운을 살펴보고 동시에 말년운의 발복을 위해서 필요한 각종 운세 전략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말년운이라고 했을 때 그 시기 구분은 은퇴 후 혹은 자녀들 출가시키고 난 후를 의미하니까요. 들으시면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말년운이 제일 중요한 운이죠. 초년운이 아무리 좋아도 또 말년운이 나쁘다면 의미가 없을 테니까요. 나는 왕년에 이런 사람이었어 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보다는 초년엔 고생을 했는데 노후에 고민 없이 이렇게 살고 있다라고 누군가 말을 할 수 있다면 아마도 그것이 더 나은 삶인 거죠. 말년운이 중요한 까닭은 열두 띠 어느 띠나 공통적으로 해당될 내용이지만은 첫째, 말년이라는 이 시기가 갖는 시간적인 의미 때문이죠. 인생의 수확과 마무리를 하는 시점이라 그런데요. 이 시기는 초년처럼 새로이 도전하거나 혹은 재기한다든지 할 시간이 없다는 것이죠. 둘째는 평균 수명의 증가로 큰 병 없으면 백 세까지 살게 되는 그런 시기가 됨으로써 은퇴 후에 일이나 직업 없이 아주 긴 자녀 수명을 살게 되다 보니까 말년이 차지하는 시간이 인생에서 다른 나이대보다 제일 긴 시기를 차지하게 되는데, 이러다 보니 이 시기의 삶이 자연히 중요하게 와닿는 거죠. 셋째는 말년운이라고 하면 한 사람의 운이 아니고 보통의 경우 그 말년운 속에는 가족 구성원들 모두를 포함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자녀운이나 배우자운이 나쁜 사람한테 그 사람한테 말년운이 좋다고는 할 수 없는 거니까요. 여기에 또 체면과 또 타인의 평판을 예민하게 또 중요하게 받아들이는 한국 사회의 속성상 이 말년운을 가볍게 생각할 수 없게 된 것인데요. 또 넷째, 개인의 인성으로 봐서도 체력적으로 이 힘이 소진되는 노년의 나이에 말년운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삶이 그야말로 비참할 수밖에 없게 되는 또 그런 현실 때문이죠. 말년운이 박복하다면 나이가 노년이 되어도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일을 할 수밖에 없고 또 나이든 노년에 좋은 일자리는 당연히 아닐 것이고 이런 까닭에 말년운이 참 중요하죠. 사람마다 사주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은 닭띠들은 공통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닭띠는 자신감이 아주 강한 신념파들입니다. 닭띠는 의리를 중시하고 또 예지력과 직관력이 아주 발달된 그런 띠이기도 한데요. 창의력과 상상력이 아주 발달되어 있고 개척정신이 아주 강한 편입니다. 삶에 대한 자세가 무척 성실한 편이고 신념이 일관성을 갖는 그런 띠이기도 하죠. 단체나 조직에 속한 경우에는 의리나 희생정신이 눈에 띄게 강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이익보다는 손해를 자처해서 감수하는 그런 편입니다.
닭띠는 또 환경에 아주 예민한 편인데요. 이런 이유로 운의 기복이 환경에 많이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친구나 대인관계에서 잘못 판단하거나 또 대처를 하게 되면 닭띠 고유의 특징인 의리라는 것이 오히려 더 안 좋게 작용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들으시는 닭띠 여러분들은 항상 이것을 유념하시면 좋겠지요. 의리 때문에 결단력 있는 의사결정을 방해하게 된다면 안 좋은 거니까요. 항상 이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죠. 닭띠는 환경에 예민하다 했는데 여기서 환경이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친구관계나 대인관계, 사회관계를 의미하는 그런 인적 환경과 또 두 번째는 거주 환경을 뜻하는 환경 그 자체의 환경, 즉 생활 환경을 여러분들께서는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말은 닭띠의 경우 운세의 전개나 또 운의 발복 그리고 인생 총운에서 인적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 띠라는 얘기죠. 즉 대인관계나 친구관계 잘 만나면 운이나 또 인생 총운이 아주 크게 발복되기도 하고 또 반대의 경우는 친구 때문에 크게 고생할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고요. 또 다른 환경이 거주지 같은 그런 환경도 닭띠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이사를 갔는데 그곳에서는 괜히 일도 잘 풀리고 가세가 크게 일어나듯이 성취를 하는 그런 환경이 있는가 하면 또 어느 곳으로 이사를 갔을 때는 괜히 그곳에서는 몸도 아프고 일도 안 풀리고 전반적인 운세가 위축이 된다든지 이렇다는 거죠. 이렇듯 환경이 아주 예민한 닭띠라서 말년 운의 전개와 발복에 있어서도 그런 환경과의 연관성을 다른 띠들보다 더 많이 밀접하게 맺고 있는 것이죠. 닭띠 여러분의 말년운은 닭이 상징하는 것이 다산, 풍요로움, 자산의 증식을 의미하는 것처럼 돈복, 재물복을 눈에 띄게 지니고 있는 그런 특징을 보여주는데요. 닭띠의 장점인 재테크와 또 자산의 증식에서 남다른 수완을 갖고 있는 그런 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닭이라고 하는 지지의 그 음양 오행은 음, 금, 즉 음기운의 쇠인, 음기운의 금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태어난 해를 기준으로는 천간의 오행이 다양할 테지만 여기에서는 지지의 오행을 통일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닭띠들은 지지의 오행을 기준으로 음기운의 금이라고 했을 때 땅속에 묻혀있는 숨은 보석과 재물을 의미하죠. 땅속에 숨어있는 아주 단단한 보석의 결정체를 떠올린다면 아마도 여러분들은 닭띠를 음양오행으로 이해하는데 가장 적절할 것 같은데요. 가공되지 않은 원석은 투박하지만 무한한 잠재성과 부가가치를 갖고 있는 건데요. 닭띠 그리고 닭띠의 오행이 갖는 이 음기운의 금은 계절로는 가을을 의미하는데요. 가을은 또 풍성한 그런 수확의 계절을 의미하죠. 즉 뭔가 먹을 게 있는 시간적인 배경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실제 생활에서도 이 닭띠들은 타고난 식복들은 있는 편이죠. 말년의 운도 마찬가지 특징을 갖고 있어서 말년운이 타고난 식복을 바탕으로 해가 쌓이면 쌓이는 것과 비례해서 마치 재산이 증식되듯이 노년과 말년의 닭띠들에겐 갈수록 나아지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알을 낳는 닭을 생각해 보시면 더 쉽게 이해가 되실 텐데요. 결국 꾸준히 며칠 지나고 나면 알들도 어느 시기가 되면 계란이 한 판이 다 채워져 있겠죠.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이 말년복을 연수에 비례해서 시간에 비례해서 발전시켜가는 그런 띠이기도 합니다. 열두 띠가 말년운의 색깔과 특징들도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죠. 그 이유는 사주의 주인들인 각 띠들마다 이 띠가 갖고 있는 공통적인 그런 성품들이 운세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인데요. 닭띠들이 보통 식복을 갖고 말년복을 무난히 잘 누리는 그런 띠이지만은 오늘 이 시간에는 기왕이면 말년복을 더 크게 발복시킬 수 있도록 운세 전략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사시면서 늘 참고하셔야 될 닭띠의 말년복, 말년운을 저해할 수 있는 좀 조심하고 주의해야 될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지분의 일부로 참여하는 그런 투자 같은 것은 절대 피해야 됩니다. 둘째, 부동산 투자 시 임야 투자는 오행이 닭띠랑 서로 상극으로 부딪히기 때문에 투자 손실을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임야 투자는 좀 피해야 좋고요. 셋째, 현금 투자 시 목표 수익률을 항상 낮게 잡고 예를 들어 제가 운세 예측에서 말씀드린 금계포란처럼 실속 있게 작은 것을 쌓아가면서 증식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대박 하나보다는 중박 두 개, 세 개를 목표로 목표 수익으로 잡고 임하란 얘기죠. 띠가 피해야 될 투자나 창업 혹은 일자리도 포함해서요. 이 사우나라든지 목욕탕 등 이 불을 다루는 그런 일은 피하시면 좋고요. 불을 직접 다루게 되는 일들, 예를 들어 참나무 장작, 오리구이 같이 말이죠. 제가 예를 든 것인데요. 생활 속에서 불을 이렇게 직접 다루는 것은 좋지 않죠. 닭띠에게는 참고하시면 되고요. 또 닭띠는 이른 결혼보다는 좀 늦게 결혼할수록 좋은 띠인데요. 자녀 운은 아주 좋은 편입니다. 자녀들과 멀리 떨어져서 살게 되는 경우가 많게 되는데요. 멀리 그 해외에서 자녀들이 산다든지 또 그런 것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닭띠의 자녀 가운데는 연구원, 학자 같은 오랫동안 공부하는 직업을 갖는 그런 자녀를 두는 경우가 많고요. 닭띠의 건강운은 가족력이 있는 질병이 있는 경우라면 그 질병을 조심하면 좋고요. 특별한 가족력이 없는 경우에는 무탈하게 말년을 누리는 그런 띠입니다. 흔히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건강을 위해하거나 위협하는 그런 건 아니어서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닭띠의 배우자 운은 아주 좋은 편입니다. 부부 화합이 아주 잘 되고 또 좋은 띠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닭띠의 부부운에서 닭띠는 배우자 간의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경우와 또 연하의 남편과 살게 되는 그런 경우가 다른 띠들보다 좀 많은 경우가 있고요. 또 닭띠에게 말년복을 위해서 재수 좋은 방위는 항상 사는 곳 기준으로 동쪽입니다. 닭띠가 크게 말년복을 발복하는 그 시기는 오행상 닭의 오행, 금을 상생시켜주는 오행 토의 자리에 오는 숫자인 오 세, 칠 세 단위, 예를 들어 육십오 세, 칠십 세, 칠십오 세 이런 나이에 크게 발복할 수 있는 그런 나이고요. 또 말년운을 저해할 수 있는 좀 보수적이고 수비적으로 운을 뺏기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하는 나이대는 오행이 상극으로 부딪히는 불의 자리의 숫자인 이와 칠자로 들어가는 나이대, 예를 들어 육십이 세, 육십칠 세, 칠십이 세, 칠십칠 세에 해당되고요. 닭띠의 말년운을 위해서 건강이 아주 중요한데요. 닭띠에게 좋은 운동은 남자들 같은 경우는 테니스, 골프, 사이클, 배드민턴, 수영 등이 해당되고요. 여자들은 요가, 트레킹, 골프, 수영, 에어로빅 등이 아주 좋죠. 간단하게 닭띠들의 말년운, 그리고 말년운을 저해하는 조심하고 좀 피해야 될 일들, 그리고 간단한 말년운을 위한 운세 전략 함께 살펴봤는데요. 보통 말년운을 살펴보면 닭띠들은 아주 실속 있게 말년을 보내는 그런 띠인데요. 오늘 또 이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말년운을 설계하고 또 운세 전략을 세우실 때 작은 도움이라도 된다면 참 좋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행복한 말년을 위한 각종 알찬 정보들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가 또 필요하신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될 수 있다면 좋은 거니까요. 저희 감성수채화티비에서는 중년들의 자기개발과 감성 충전을 위해서 각종 알찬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죠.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채널에서 제공되는 이런 다양한 정보와 영상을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